이번 순서는 한 주간의 경찰청 소식을 알아보는 경찰 리포트 시간입니다.
김민아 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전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민아 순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경찰 참수리 봉사단이 올해 첫 IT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무안군 현경면에 위치한 팔방미인 마을. 지난 12일 참수리 IT 봉사단이 마을 주민들을 찾아 컴퓨터 활용 방법을 교육하고 고장난 컴퓨터 수리도 진행했는데요. 올해로 3년째 꾸준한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참수리 IT 봉사단. 매달 두 차례씩 농촌과 도서지역을 방문해 마을 정보화센터 PC와 형편이 어려운 가정을 중심으로 무상으로 부품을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참수리 IT 봉사단은 소외된 지역민들을 위한 IT 재능 나눔 활동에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선의의 행동을 하고도 오히려 억울한 죄인이 되는 일이 가끔씩 발생했는데요. 앞으로는 의로운 일을 하고도 처벌받는 수사 관행이 바뀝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담배 피운 학생에게 꿀밤을 때린 회사원이 경찰에 입건돼 물의를 빚었는데요. 이 때문에 저희 전남경찰은 선행이 폭행으로 둔갑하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대대적인 개선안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는 경찰 수사에서 부당한 폭행이나 위법행위를 막기 위한 훈계 목적이 뚜렷하면 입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범행 동기와 경위에 대해 충분한 이유가 확인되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뚜렷한 경우 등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방어를 목적으로 하는 등 입건 여부를 판단하는 정당방위 식별 8가지 기준이 충족돼야 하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기름을 훔치려고 농장을 빌린 뒤 송유관까지 땅굴을 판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 순창의 한 농장, 창고 한편에 커다란 구덩이가 발견됩니다. 48살 이모 씨 등 4명은 송유관 기름을 훔치기 위해 지난 10월부터 두 달 동안 송유관 80m 직전까지 땅굴을 팠는데요. 이들은 지하에 환풍구와 전선, 레일을 설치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피의자들이 부적절한 방법으로 송유관을 뚫었다면 송유관 내에 있는 기름과 가스가 유출돼서 환경오염이나 대형 폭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지만 저희 경찰은 첩보를 입수하여 긴 잠복 끝에 사전에 검거하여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졸업 입학 시즌을 맞이해 각종 이벤트 명목으로 유포되는 소액결제 유도 악성 앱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찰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